내년 5월에 에어디올 여러분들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헛소리를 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겠지만
구매했니? 라고 많은 사람들이, 정말 많은 사람들이 물어봤어요. 못 살 거다, 이 새끼 못 살 거다, 약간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되게 많았어요. 조던 디올 구매했습니까?
안녕하세요, 알렉스입니다. 드디어 에어 디올을 수령을 했습니다. 제가 수령한 이건 하이 박스고요. 왼쪽에 있는 거는 저희 구독자님이 지금 수령한 박스입니다. 그래서 지금 구독자분들이 같이 이렇게 모이셔가지고 사진을 찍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42.5, US9 270이고요. 자, 오픈을 해봅시다. 오픈을 하면은 이렇게 더스트 백이 있고, 그 다음에 점프맨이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여분 끈이 있습니다. 끈. 그렇고 이거는 디올 문양의 조던이랑 같이 되어 있는 이게 참입니다. 참. 열쇠고리처럼 돼 있어서 그냥 편하게 여러분들이 코디를 해도 되고 목걸이처럼 써도 될 것 같고, 보고 실물 영접을 한번 해봅시다. 자, Let's go. Insole과 outsole. Wow. 디올 oblique가 되게 이렇게 자세하게 되어 있고, 넘버링을 보면은 지금 제 거는 5684번, 네, 8500주 중에 5684번. 그리고 그 아래는 이제 와, 디올이라고 적혀 있고, 이 창이 되게 되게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것도 볼게요. 왼쪽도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넘버링이 옆에 적혀 있습니다. 5684번. 에어디올 로고가 되게 크게 적혀 있고, 여기 지금 나이키 반짝반짝거리죠? 여기 나이키 로고가 같이 있습니다. 하나 더 줬어요. 디올 지금 oblique 문양이 있는 깔창입니다. 이게 좀 차이가 뭐가 있을까 해가지고 오늘 이제 그 로얄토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일반 조던1이랑 디올 조던1이랑 무슨 차이가 있을까?
사실 제가 아까 대봤는데 사이즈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끝을 보면은 에어 디올이 조금 더 큽니다. 살짝 커요, 살짝. 마감을 보면은 비슷해요. 이렇게 박음질 같은 것도 이렇게 보면은 되게 비슷합니다. 되게 흡사하고, 장인들이 한 땀 한 땀 박았다고 하는데 공장의 박음질이랑 그렇게 큰 차이는 육안으로는 많이 나진 않습니다. 퀄리티 봤을 때 확실히 가죽 같은 게 좀 다르긴 해요. 조금 더 고급 가죽을 쓴 것 같아요. 앞코를 비교해보면 많이 동일합니다. 색깔 차이만 있을 뿐이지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큰 차이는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에어 조던 이 부분이나 이 부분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구독자 되게 자주 출연하는 분이죠, 수현이. 예. 수현이가 조던 로우를 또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같이 개봉을 해볼게요. 그래서 로우하고 하이를 같이 고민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더스트 백이 사이즈가 좀 달라요. 그리고 박스 차이도 있고요. 오호. 로우는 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와. 조던 로우도 되게 깔끔합니다. 조던 1 파리랑도 되게 흡사한 컬러도이기도 한데 확실히 좀 퀄리티나 이런 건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 디올도 있고 사이즈표가 안에 있죠. 저 안에 사이즈표를 보면 QR코드로 또 정품인지 아닌지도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나머지는 다 이제 하이와 되게 비슷합니다. 안에 있는 구성품도 다 같고요. 로우는 여기에 넘버링이 있네요. 이쪽에 넘버링이 있습니다. 하이도 이렇게 생겼고 로우는 이렇게 생겼어요. 솔직히 취향의 차이인 것 같아요. 어떤 걸 원하느냐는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색깔을 되게 잘 선택한 것 같아요, 이번에 조던에서. 일반 로얄토도 한번 볼게요, 같이. 실물이 진짜 와, 시세가 그래도 많이 내려갔다고 그래요. 하이 같은 경우에는 한 1100, 1200, 1200, 1100 정도였고 맨 처음에 시세가 2500 정도 했었는데 엄청 많이 떨어졌고 로우는 700에서 800 정도 왔다 갔다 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사실. 누가 어떻게 또 신고 나오냐에 따라서 가격 변동이 엄청 심할 것 같은 녀석이라서 오늘은 드디어 에어 디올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드디어 오늘 나왔네요. 오늘 감사합니다. 안녕.